안녕하세요. 상인 5구역을 소개하는 김주원 기자입니다. 상인 5구역의 위치는 상인 2동으로 롯데백화점 건너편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지역의 맛집과 문화를 담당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어른들의 흑암 문화로 거리에 불을 밝히고 있어요. 점술과 미신이 젊은 어른들의 놀이 문화로 자리 잡고 있네요. 어휴. 한편 영어 유치원이 있어서 호주권 선생님들의 수도 적지 않게 있어요. 그래서 다민족 비율이 주변 동네에 비해 높은 편이랍니다.
근데 비율이 뭐야?
이런 구역을 두고 매주 예배와 기도로 모이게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어서 어서 함께요.
오늘 밤만은 우리 이 구역의 흑암이 꺾이도록 함께 기도해 보아요. 이상 김주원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주현 기자도 있었다고요.
이 상인 6구역은 월배역에서 진천역 지역입니다. 적 배경은 복개천의 도로 정비되기 전 그터 자리였습니다. 지금은 선사 유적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남묘 오랜 개교인 한국 SGI 몰모교회, 예수그리스도 후기성도교회, 진천지교, 진한교회가 있고 많은 사찰과 점집이 있습니다. 또 월배시장이 활성화되어 지역경제가 모여 있습니다. 시장 주변으로 의료기기 체험관이 다양하여 아프신 분들이 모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곳의 상인 6구역 식구들이 말씀과 기도 속에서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주세요.
세상에 많은 진리 있다 해도 나에게 오직 하나. 많은 사람들 넓은 길로만 가나 나의 길 좁은 길이 주님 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 주님 하신 그 말씀 이루는 것이 나의 가장 큰 소망. 세상에 외치는 자 많다 해도 나에겐 오직 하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 오직 예수뿐이라네. 세상에 많은 진리 있다 해도 나에게 오직 하나, 많은 사람들 넓은 길로만 가나 나에게 좁은 길이라네. 주님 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 주님 하신 그 말씀 이루는 것이 나의 가장 큰 소망. 세상에 외치는 자 많다 해도 나에겐 오직 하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 오직 예수뿐이라네. 오직 예수뿐이라네.